안녕하세요. 귀가 뻥 뚫리는 셀린의 65점 넘기기 리스닝 편입니다. 자, 여태까지 제시카 선생님께서 문법이랑 독해 강의들을 계속 진행을 해주셨었어요. 그러면서 저희가 리스닝은 왜 강의가 올라오지 않나요? 라는 문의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. 저희도 <laughs> 너무너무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2주 안에 단기로 리스닝을 점수를 올리는 거는 정말 거의 하늘의 별따기, 귀를 뚫지, 솔직히 귀를 뚫는 거는 쉽지 않아요. 특히 2주 만에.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제목하고 되게 모순되는데, 자, 제가 말씀드리는 귀가 뻥 뚫리는 거는 키워드 잡아드려서 팁 드리고 포인트 잡는 법 알려드려서 하나 두 개라도 더 맞자. 여유 있게 평균 65점 넘자. 이런 얘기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이제 모두들 교재를 다 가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